오빠, 그 V6 엔진 들어간 차 중에요. SM7 싸다고 해서 몇 번 보여드렸잖아요.
SM7?
네.
SM7은 V6 엔진 들어가는 차 중에 진짜 싼 편이지.
근데 손님들이 SM7 말고 이런 차도 없냐고 물어보시는데 다른 차는 없을까요?
V6 들어가는 준대형 세단?
네.
다 들어가.
네? 그래요?
그 차들이 직렬 4기통 엔진이 거의 주력처럼 보여서 그러는데, 뭐 그랜저 같은 경우에도 300, 그리고 알페온도 뭐 300, 그리고 K7도 300, 이런 차로 보면은 3.0부터는 V6가 들어간단 말이야.
아, 그런 거구나.
근데 그 당시에 신차 가격이 걔네가 비쌌으니까 대부분 2.4, 2.5를 출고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없는 것처럼 보여지는 거지, 있기는 그 차들도 다 있어.
근데 그랜저랑 알페온, K7 이런 차는 V6 엔진이 들어가면 비싸다고 하셨잖아요.
중고차로?
네.
비쌀 수밖에 없지. 왜냐면 신차 가격이 틀렸잖아. 그러니까 손님들이 좋아하시는 가격대는 대부분 500 이하에서 V6를 찾고 싶어 하신단 말이야.
그쵸?
근데 방금 전에 말한 그 차들을 V6 엔진 들어간 차로 보면은 대부분 500이 넘어가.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기에 비싸다 이런 느낌이 있는 거지, 뭐 실제로 차값이 그렇게 비싼 편은 또 아니거든. 근데 어찌됐든지 간에 4기통 쓰는 차보다는 비싼 거는 사실이지.
아, 그래요? 차만 싸게 구할 수 있으면 오빠가 말한 대로 승차감은 훨씬 좋으니까 그 차들은 진짜 4기통을 살 필요가 없겠네요.
차만 싸게 구할 수 있으면, 차를 싸게 구할 수 있으면 직렬 4기통이랑 V6랑은 준대형 세단으로 딱 올라가는 순간 승차감부터 그냥 완전 다른 차가 된단 말이야. 거기에 진동, 소음, 주행 질감 막 이런 부분 다 합쳐보면은 비슷한 돈이면 4기통을 굳이 살 필요가 하나도 없거든. 근데 이제 문제는 얼마나 싸게 구할 수 있냐, 그 차이밖에 없지.
그럼 오빠가 말 나온 김에 가격 차이 안 나게 해서 보여주실 수 있어요?
가격 차이 안 나게?
네.
가격 차이 안 나게 하려면 또 SM7 봐야 되는데?
야, SM7 이제 그만이요.
<laughs> SM7 말고?
네.
걔네는 더 비싼데? 그럼 일단 차는 분명히 있긴 있으니까 가격을 내가 최대한 좀 잘 맞춰볼게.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 쉐보레 알페온. 근데 이 알페온도 대부분 240 모델이 주력이란 말이야. 그래서 직렬 4기통 엔진이 대부분인데 오늘 300 V6 엔진 들어가는 알페온이고, 얘가 V6 엔진을 쓰다 보니까 시동을 딱 걸면은 진짜 부드러워. 승차감은 원래 좋았는데 더 좋고, 거기에다가 얘가 back body가 이 당시에 별로 없을 때야.
근데 오랜만에 back body로 준비를 했는데 지금 봐도 확실히 white body가 예뻐 보여, 그지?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등급이 높아가지고 원래 옵션이 많은데 추가 옵션 장착까지 해놨단 말이야. 가장 중요한 게 가격이잖아. 이 차가 기본적으로 저 300, 그러니까 V6 엔진 들어가면은 500 근처에서 매물가가 계속 왔다 갔다 해. 싫어하실까봐 300만원대로 4기통 엔진 쓰는 차량 가격 차이 없게 준비를 해봤어요. 쉐보레 알페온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2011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1년형 모델이에요. 자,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 한 군데, 판금 두 군데가 있는 차량인데 교환 부위는 조수석 뒤쪽 도어 교환이 한 군데 있고요. 판금 부위는 뒤쪽 양횡다에 판금이 있는 차량이에요. 전부 다 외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쉐보레 알페온 EL300 슈프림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외관 디자인이 알페온 같은 경우에도 지금 봐도 그렇게 나쁘지 않죠. 이 차가 신차로 굉장히 많이 팔렸던 모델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디자인 자체가 눈에 막 이렇게 익어있는 디자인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언제 몇 년씩을 타도 그렇게 오래돼 보지 않는다, 이런 특징이 있는 디자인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거기에 이 알페온이라고 하는 모델도 잔고장이 크게 없는 모델이고 내구성이 좋아요. 그래서 저렴한 금액에 오래 탈 수 있는 준대형 세단이고요. 외관 옵션은 등급이 높은 모델이기 때문에 양쪽으로 HID 헤드램프 보실 수 있고요. 뭐 라이트 투명도도 나쁜 편은 아니고, 이 차가 제 기억에 펄이 들어가 있는 우리가 이제 진주색이라고 불리는 색상이죠. 저기 보시면은 벤츠, 저 벤츠 모델이 딱 진주색인데 이 알페온을 제가 진주색까지는 본 게 기억이 나요. 근데 펄이 빠져있는 이 완벽하게 하얀 back body는 저도 되게 오랜만에 본다 이런 느낌이 있는데 그냥 새하얘요. 가격 대비 white body이기 때문에 뭔가 조금 더 세련된 이런 느낌까지 받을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80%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타이어 교환하실 필요 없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파노라마 썬루프 추가 옵션이지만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올라가고요. 실내 인테리어와 마감을 보여드리면 등급이 높을수록 이 앞쪽에 들어가는 하이 글로시 마감 이 부분이 점점 어두워지죠. 등급이 낮으면 낮을수록 밝은 우드 느낌이 나고 등급이 높은 차량들이 이렇게 어두운 하이 글로시 느낌이 나는데 등급 자체는 굉장히 높은 등급이고요. 그리고 중앙에 보이는 저 안드로이드 내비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순정으로 없어요. 앞전 차주분이 저 부분 추가로 싸제로 설치를 해놓은 옵션으로 보실 수가 있고, 저 운전석 앞쪽에도 보시면은 HUD가 당연히 이 당시에는 없을 텐데 싸제로 HUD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시트 관리 상태도 가격 대비 꽤 깨끗한 실내 관리 상태 보실 수가 있고, 조수석까지 이렇게 전동 시트 들어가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알페온도 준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2열 공간성은 넉넉하게 나오는 차량이죠. 그랜저급 2열 공간성을 예상을 하시면 되고요. 등급 자체가 낮지가 않다 보니까 2열에도 옵션이 들어가요. 일단 양쪽으로 열선 들어가고 미디어 컨트롤러, 공조기 제어 버튼 보실 수 있고요. 중앙에서 송풍구 두 개 빠지고요. 2열도 가격 대비 시트 관리 상태는 꽤 깨끗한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트렁크 공간도 그렇게 작은 차량이 아니에요. 여행용 캐리어 한 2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그리 많은 차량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트렁크까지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full LED tail lamp 보실 수 있는데 리어 디자인도 지금 봐도 나쁘지 않아요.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직선과 곡선을 적절히 배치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돼 보이지 않는다, 이런 느낌이 리어 쪽에서도 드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듀얼 머플러 포함을 한 머플러 팁 보실 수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한 300, 400만 원대로 나오는 준대형 세단, 딱 요 정도 연식일 건데 알페온, 그랜저, K7 뭐 여기까지는 대부분 V6 엔진으로 이 가격대에서 차를 구하기 어려워요. 직렬 4기통 들어가는 차들이 3, 400만 원대에 많이 나오지만 오늘 300만 원대로 V6 엔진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옵션은 사운드 패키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HUD가 싸제로 작업되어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안드로이드 오토, 후방 카메라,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 차량 자세 제어 장치, 후방 센서, 리어 커튼, 엔진 스타트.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13만 5,006km, 13만 킬로대고요. 자, 제가 준대형 세단부터는 비슷한 가격이면은 무조건 V6를 사는 게 좋다, 이렇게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그 이유가 지금 시동이 걸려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손을 대면은 당연히 진동 떨림은 없고요. 말을 하지 않으면 지금 들어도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한 엔진 회전 느낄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이 가격대에서 잘 나오지 않지만 오랜만에 준비를 해봤고요. 차량 가격은 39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